실제로도 이제 중환자실 회진을 돌려보면은 뭐 소리를 지르거나 아니면은 이상한 말을 하시고 그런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이거 정신과 문제 아니야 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저희가 이런 비약물적 중재를 충분히 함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좀 부족하다고 하는 경우에는 연락을 드립니다. <laughs> 도움을 요청을 하죠.
달려올 수 있으면 <laughs> 달려옵니다. 이 사람이 실제로 그냥 너무 불안하거나 이렇게 우울해서 이렇게 있는 것인지, 정말 의식과 집중력이 떨어져서 지남력에 명확한 문제가 있는 섬망인지, 이런 것들을 이제 파악을 하게 되죠. 필요하다면 이제 저희과 약을 좀 쓰게 됩니다. 섬망은 잠깐 왔다 가는 손님과 같은 거잖아요. 연구에 의하면 노인에게 정신과 약을 잘못 너무 오랜 기간 투여하면요, 모든 원인의 사망률이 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절한 시기에 재평가를 통해서 섬망약을 협진해서 제가 드렸던 섬망약을 끊어달라고 부탁까지 하는 거가 이제 하나의 사이클이라고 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어느 한 과에서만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정신과적인 이런 협진도 필요하지만 예를 들어서 환자의 어떤 영양 상태가 불균형했으면은 이제 저희가 영양팀을 통해서 가능한 충분한 영양 지원을 해야 되는 거고, 감염이 너무 심해서 이 사람이 섬망이 생겼다라고 하면은 감염내과와 같이 저희가 협업을 해가지고 만약 감염원을 제거해서 환자분의 상태가 좋아지면은 이 섬망에 대한 건 어느 정도 증상이 좋아지는 거기 때문에 다학제적인 접근을 해서 환자 상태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평가하고 이에 대해서 필요한 것을 교정하는 절차가 꼭 필요해요.
저는 사실 협진으로 이렇게 외상외과 환자분들을 뵙고 저한테는 외래로 이렇게 연계까지 되는 경우들이 많지는 않아요. 이제 교수님께서는 섬망이 왔었어도 결국에 외상 환자였기 때문에 그분들을 몇 달씩, 길게는 몇 년씩도 보실 텐데, 실제 섬망의 예후는 교수님께서 보셨을 때는 좀 어떤 것 같으신가요?
사람마다 좀 다르긴 하겠지만 실제로 섬망을 좀 심하게 겪었던 환자분들이 외래에서 인지 기능이 떨어진다고 호소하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전처럼 기억을 못한다, 이전보다 좀 일상생활을 못하겠다, 그렇게 설명을 하셔서 나중에 결국에는 뭐 신경외과나 타과를 보내서 이제 뭐 후유 장애에 대해서 또 평가를 하는 경우도 꽤 있습니다. 그래서 예후는 그러니까 일반적인 경우에는 환자가 이제 호전이 되면은 증상이 좋아지는 건 맞지만 우리가 장기간 두고 볼 때는 인지기능의 저하가 동반될 수 있다 정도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조기에 발견을 하고 조기에 뭔가 개입을 하는 게 그럼 중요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조용혁 교수님과 같이 섬망을 어떻게 하면 조기에 인지할 수 있는지 그러한 점에 대해서 지금 저희가 연구를 진행하는 것도 있습니다.
<laughs> 실제로 정신과에서도 연구들을 보면은 섬망이 있었던 분들이 치매로 갈 가능성이 그냥 일반 노인에 비해서 많게는 8배 이상 높다라는 연구들도 꽤 있거든요. 그래서 정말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당장의 섬망으로 인해서 평소와 답지 않은 행동과 망상과 환청을 이야기하는 이 찰나의 순간이 아니라 정말 이 사람의 미래가 어떻게 될까? 이 사람은 앞으로 어떤 추후에 또 의료 서비스를 이용하게 될까? 이런 것들을 고민하고 조금 다학제적인 접근이 필요한 질환인 것 같아요. 정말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보호자분들께도 저희가 교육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섬망이 생길 수 있다. 그러면은 저희가 뭘 해야 되나요? 라고 하면은 보호자분들이 환자 앞에서 당황을 하면 안 돼요. 이거는 환자분 상태가 그만큼 힘드시기 때문에 발생하는 머리의 일시적인 기능 부전이고, 환자가 치료가 잘 되고 상태가 좋아지면은 그만큼 증상이 좋아지는데, 문제는 보호자분이 여기서 많이 불안하거나 그러시면은 환자분께 크게 도움이 되지 않으니 옆에서 계속 뭐 오늘이 며칠이고 내가 누구고 오늘 뭘 할 거고 이런 것들을 잘 알려주셔라고 합니다. 근데 요즘은 또 가족분들이 바쁘시다 보니까 옆에서 간병을 못하고 간병인을 쓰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은 그런 보호자분들이 되게 죄책감을 갖고 있는 경우가 꽤 많거든요. 근데 어쩔 순 없잖아요. 그럴 때는 보호자분들한테 너무 죄책감을 가지지 마시라. 대신 간병인한테 잘 부탁을 하셔서 가능한 낮에는 휠체어 타고 밖에 나가 있게 좀 잘 부탁을 하고, 영상통화 같은 거 많이 하셔서 가족의 목소리나 모습을 좀 더 보여주시고, 중환자실에 계실 때는 뭐 사진 같은 거 가져오시면 좋다. 그리고 또 보호자분께 저희가 또 요청을 드리는 게 원래 쓰고 있는 보청기나 안경이 있으면 가져오라고 합니다. 왜냐면은 항상 보청기를 끼고 안경을 끼시는 분들이 그거를 하지 못하시면 잘 일단 보이지 않고 잘 들리지 않기 때문에 많은 어려움을 겪으셔서요. 보청기나 안경을 좀 가져와 주시면 우리가 낮에 좀 착용을 시키겠다. 그런 식으로 저희가 도움을 요청드립니다.
너무 말씀을 잘해주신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아까 전에 얘기랑 그 연장선상에서 가족분들이 늘 당황하지 마시고 이분의 존엄성을 잘 고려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엄마 왜 그렇게 자꾸 이상한 소리에 부끄러워 죽겠어, 이게 아니라 엄마 그런 얘기를 하는 걸 보니까 지금 어디가 불편한 것 같은데 불편해 보여. 내가 뭘 도와주면 좋을까? 이런 식의 끝까지 이 사람을 나는 알아. 이 모습이 너의 아픈 모습이고 너의 진짜 모습이 아닌 거 알아. 그리고 너의 진짜 모습을 난 여전히 바라보고 네 곁에 있어줄게. 이런 안심의 메시지를 주시는 게 되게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이렇게 김진주 선생님과 섬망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할 수 있고 같이 소개해드릴 수 있어서 저는 무척이나 즐겁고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이제 take home message처럼 한마디로 좀 요약을 한다면은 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섬망은 환자 상태를 반영하는 척도다. 반칙으로 한마디 더 하면은 환자와 의료진, 가족 간의 노력이 필요하다.
저 같은 경우에는 섬망, 결코 만만히 볼 병이 아니다. 누군가의 존엄성을 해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잘 알고 우리가 잘 대처했을 때 병과 증상뿐 아니라 그 사람 그 자체를 잘 케어해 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열쇠가 될 수 있다. 이렇게 한번 얘기해 볼 수 있겠습니다.
역시 정신과 선생님이시군요.
이 영상을 통해서 자칫 오해할 수 있고 놀랄 수 있고 그리고 그걸로 인해서 아파할 수 있는 환자분들과 가족분들이 조금이라도 섬망을 잘 이해하고 큰 도움을 받으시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
모두 건강하세요.